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이천이십 년 경자년이 벌써 마무리되는데요. 언제나 김제국을 사랑해 주시고 믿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좋은 일도 있었겠지만 힘들었던 일이나 속상했던 일들도 있으실 거예요. 저만 해도 정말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일월 달에는 할머니와 친척 한 분이 하늘나라로 가셔서 뭔가 울적한 기분으로 이천이십 년을 시작했습니다. 이월쯤부터는 본격적으로 코로나가 터지고 생활 패턴이 완전 달라지는 바람인지 제가 저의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잘 못했습니다. 지금 보면 모두 다 핑계인 것 같아요. 그 점에 대해선 죄송하게 생각하고 저 자신에 대해서도 반성하겠습니다. 자, 연말이니까 우리 힘들었던 거 있으면 다 잊도록 하죠. 올해가 힘들었으면 내년에 좋을 일이 있을 거예요. 저도 새롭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약소하게 저의 계획을 말씀드리자면 카이는 카벨 정도까지만 간략하게 키울 거예요. 신규 직업이 나왔으면 간단하게 즐겨는 봐야죠. 이월 초쯤엔 매무대 지원을 넣어볼 예정이에요. 사실 예전에 매무대라는 게 있던 것도 몰랐었습니다. 넣어서 잘 되면 좋겠네요. 예전에 욕을 많이 먹었던 이지시그돌이 컨텐츠를 전부 수정할 예정이에요. 진짜 평생 먹을 욕 많이 먹었으니 불편함 드리기 싫어서 다시 깔끔하게 진행할 예정이며, 저도 더 많은 매수가 필요하여 하드일라도리도 진지하게 다시 시작해볼 예정입니다. 무자본 이노시스 서버는 못해도 유니온 육천오백 이상? 그 정도는 쉽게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추가로 살이 미친듯이 쪄가지고 몸무게는 적당히 유지하고 싶습니다. 요로결석도 방지하기 위해 물도 많이 마실게요. 그 밖에 구독자분들께 물어봐가면서 좋은 컨텐츠 추천받으면 그 또한 최대한 진행해볼 예정입니다. 메이플을 나름 오래 했지만 언제나 메린이 같은 김제국, 이천이십일 년에도 사랑해주시길 바라며 저도 여러분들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더욱 성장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새해도 파이팅입니다. 빠이요.